좋습니다. 엠씨피와 기존 에이피아이의 차이점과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존 API 사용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할 수 있죠? 그렇죠? 전에도 API 호출이나 특정 통합으로 AI 모델을 외부 서비스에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엠씨피의 핵심 차이는 표준화와 양방향 통신으로 개발자와 AI 에이전트의 통합 경험을 완전히 바꿉니다. 이해되시나요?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AI 앱에 접속하면 각 앱에서 개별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각 앱마다 변수, 활동, 작업 등이 다릅니다. 엠씨피는 이 모든 언어를 하나로 통합합니다. 알겠죠? 어떻게 통합할까요? 기본적으로 엠씨피는 AI 에이전트에게 도구 사용법을 가르치고 에이아이가 이해하면 바로 사용하게 됩니다. 알겠죠? 아주 간단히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범용 표준과 맞춤형 통합의 차이점. 기존 에이피아이는 서비스마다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AI 비서가 메일과 메시지를 보내길 원한다고 해봅시다. 이메일과 아웃룩 에이피아이를 따로 프로그래밍 해야 하고 각각 문서와 인증 방식도 다릅니다. 왓츠앱, 슬랙, 트위터 등을 추가하면 일이 배로 늘어납니다. 각 에이피아이마다 고유한 method, 매개 변수, 오류 코드를 배우고 다뤄야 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언어의 혼란입니다. 개발자는 API 다국어 구사자가 되어야 했죠. 반면 엠씨피는 만능 통역사 역할을 합니다. MCP 서버를 제공하는 서비스는 다른 MCP 서버와 같은 언어를 사용해요. AI 에이전트는 각 통합의 특정 코드가 필요 없고 엠씨피로 연결하면 서버가 기능을 알려줘요. 예를 들어 텍스트와 채널이 필요한 메시지 전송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이로 인해 통합 작업이 크게 줄어들죠. 엠씨피를 한번 배우면 모든 곳에 쓸 수 있어요. 알겠죠? 둘째, 양방향 통신 대 단방향 호출이에요. 일반적인 REST API 호출에서는 통신이 단방향이에요. 클라이언트가 요청을 보내고 응답을 받지만 에이피아이는 단순히 데이터나 확인, 때론 오류만 줘요. 엠씨피를 사용하면 정보 교환이 더 풍부해져요. 알겠죠? AI 에이전트가 MCP 서버에 연결되면 먼저 사용 가능한 도구와 리소스 목록, 그리고 사용법을 받아요. 제가 설명했던 거죠. 맞죠? 우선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도구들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받아요. 그 다음 자동 연결되면 에이아이가 바로 이해할 수 있는 형식으로 API 문서를 얻는 것과 비슷해요. 에이전트가 도구를 사용하려 하면 MCP 서버는 결과뿐 아니라 표준화된 오류 메시지와 수정 가이드도 제공할 수 있어요. 에이전트와 서버는 작업 중 계속 대화하며 에이전트는 여러 단계를 수행해요. 질문, 실행, 결과 확인, 재질문 등등.
모든 게 같은 세션에서 이뤄져요. 이게 바로 자율성의 핵심이에요. 엘엘엠은 스스로 도구 사용법을 알아낼 수 있어요. 요약하자면 엠씨피는 통합의 지능을 더하고 에이피아이는 블랙박스에서 모델을 안내하는 적극적 협력자로 변해요. 또 장기적으로 코드와 버그가 줄어든다는 것도 알았어요. 간단히 말해 엠씨피는 에이피아이를 대체하지 않아요. 에이피아이를 계속 쓰지만 사용자 입장에선 간접적으로 사용하는 거죠. 이렇게 API 사용 방식의 혁명을 일으켰어요. 각 에이피아이의 고유 방식에서 모든 앱 접근의 표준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덕분에 엘엘엠은 한계를 넓히고 정적 지식에서 벗어나 디지털 세계에서 더 똑똑하고 일관되며 안전하게 행동해요.